옛날 어느 마을에 황대감이라는 고위벼슬을 지낸 양반이 살았다. 대대손손 부유하게 살아온 황대감은 성품도 올곧고 인자해 주변 사람들의 덕망도 얻고 있었다. 그러나 남부러울 것 없던 황대감에게도 딱 한 가지 깊은 고민이 있었다. 바로 외동딸 연희였다. 연희는 어린 시절부터 눈에 띄게 예쁜 외모였지만 갑자기 천연두를 앓으면서 얼굴이 흉측하게 변하고 말았다. 얼굴을 뒤덮은 곰보자국과 거무튀튀하게 변한 얼굴은 보는 사람들마다 놀래기 일쑤였다. 아이들은 따라다니며 곰보라 놀려댔고 사람들은 그녀를 볼 때마다 얼굴을 찌푸리며 수군거렸다.
아니, 저 처자 얼굴 좀 보게나?
그러게 말이야. 남자도 얼굴이 곰보로 변하면 쳐다보기도 싫을 터인데. 하물며 젊은 처녀가 저러니 원.
불쌍하기도 하지. 누가 저런 여자에게 장가를 들겠나?
나이가 들어서인지 황대감의 안색이 날이 갈수록 좋지 않았다. 몇 해 전 아내를 병으로 잃은 데다 자신마저 세상을 뜨면 혼자 남겨질 딸이 걱정스러웠다. 병세가 깊어지자 황대감은 서둘러 사위를 찾기로 했다. 딸과 혼인하는 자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겠다고 공언했지만 선뜻 나서는 이가 없었다. 어느 날 황대감이 시름시름 앓아 누워 있는데 그 소문을 들은 이웃마을의 최영감이 찾아왔다.
대감님, 따님의 남편감을 찾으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긴 하다만 아직까지 나서는 사람이 없으니 내가 우리 연희 배필은 찾아주고 눈을 감아야 할 텐데.
황대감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푸념을 늘어놓았다. 딸의 걱정에 고심이 깊은 황대감을 본 최영감은 골칫덩어리 아들 천명이를 떠올렸다.
그래, 우리 아들을 이 집 딸과 혼인시키면 되겠어.
집으로 돌아온 최영감은 오랫동안 깊은 생각에 잠겼다.
비록 황대감 딸의 외모가 흉해도 혼인만 한다면 우리 아들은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거야.
최영감의 눈빛이 점점 깊어졌다. 어느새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하나의 계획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건 기회야. 황대감도 골치 아픈 딸을 걱정하고 있고 우리 집도 천명이가 문제인데 서로 좋을 수밖에 없는 혼처가 아닌가.
그는 손가락으로 책상을 툭툭 두드리며 생각했다.
이 혼사를 반드시 성사시켜야 해.
최영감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야 이놈아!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아직 이불 속이냐? 허구한 날 술독에 빠져서는.
최 씨에게는 외아들 천명이 있었는데 어려서부터 학문에는 전혀 뜻이 없고 오직 놀기만 좋아하는 천덕꾸러기였다. 나이를 먹을수록 그의 태도는 더욱 방탕해져 이 여자 저 여자 껄떡이며 먹고 노는 한량으로 살고 있었다. 저 꼴을 보고만 있자니 최영감은 아들에 대한 걱정으로 속이 타들어갔다.
천명아, 너는 평생 이렇게 놀고 먹으면서 살고 싶으냐?
당연하죠. 그런 삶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최영감은 한숨을 내쉬며 아들을 바라보았다.
그럼 장가를 가는 게 어떻겠느냐?
예? 장가요? 장가 가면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하고 그럼 일도 해야 될 텐데요. 저는 장가 가기 싫습니다.
이런 철없는 놈 같으니라고. 사내 놈이 이리 게을러서야 쓰겠느냐? 만약 내가 맺어주는 처자와 혼인만 한다면 평생 일 안 하고 먹고 살 만큼의 재산이 생긴다면 어떻겠느냐?
아니, 세상에 그런 혼처가 어디 있다고 그러십니까? 놀고 먹을 사위를 받아줄 집이 있겠어요?
그 처자 아버지가 혼인만 한다면 사위에게 전 재산을 다 물려준다 하더구나.
정말이십니까? 그런 부잣집 딸이 저와 혼인하려고만 한다면 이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연희의 얼굴을 모르는 천명은 평생 놀고 먹고 살 수 있다는 말에 얼씨구나 했다. 최영감은 황대감에게 찾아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대감님, 혹시 저희 아들과 따님을 맺어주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황대감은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아니, 자네 아들이라면,
평소 최영감 아들의 행실을 알고 있던 황대감은 썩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헛기침을 했다. 하지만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저런 조건을 따질 수 없었다.
우리 천명이가 부족하긴 하나 그 녀석도 장가가면 철이 들 것입니다. 저도 따님에게 대감님 몫까지 잘할 테니 너무 염려 마세요.
근데 자네 아들이 우리 연희를 보고도 결혼하려고 할지 말일세.
그래서 말인데 혼례식 날 얼굴을 보여주는 게 어떨까요?
아니, 그러다 놀래서 도망이라도 가면 어쩌나.
그런 걱정 마십시오. 처음엔 당황할지 몰라도 따님의 착한 심성을 알면 우리 아들도 받아들일 겁니다.
드디어 혼례식이 열리는 날, 결혼할 생각에 신이 난 천명은 새벽부터 단장을 하고 신부 집으로 갔다. 으리으리한 신부의 집을 보고 천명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와, 이런 부잣집에 내가 장가를 오다니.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네.
고운 한복을 입고 너울로 얼굴을 가린 연희의 자태가 어찌나 아름다운지 천명은 이게 무슨 복인가 하며 입이 귀에 걸렸다.
드디어 신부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너울을 걷는 순간 연희의 얼굴을 본 천명은 숨이 턱 막혔다. 짙게 화장을 한 얼굴 전체가 얼근 것은 물론이고 한쪽 눈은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두덩이가 축 처져 있었다.
어쩐지 그렇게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해도 보여주지 않더라니.
아버지께 몇 번이나 얼굴을 보여달라 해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보여주지 않았던 이유를 이제서야 알 수 있었다. 심호흡을 한 천명은 아내가 될 여인의 얼굴을 쳐다보곤 침을 꿀꺽 삼켰다. 마음 같아선 당장 뛰쳐나가고 싶었지만 황대감의 재산이 눈앞에 아른거려 이를 악물고 혼례식을 끝마쳤다. 병색이 완연하던 황대감은 혼례식을 치르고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났다. 눈에 거슬리던 장인이 죽고 나니 천명의 방탕한 생활은 도를 넘어 계속되었다. 이제 눈치 볼 사람도 사라지고 없자 밤늦도록 술을 마시고 여자와 노닥거렸다. 이미 일그러진 얼굴은 어찌할 수 없는 터. 연희는 얼굴을 바꿀 수 없기에 마음을 다해 보살피면 남편이 변하리라 믿었다. 밤늦게 술에 취해 들어오면 따뜻한 물을 데워두고 숙취에 좋다는 탕도 끓여놓았다. 집안일은 말할 것도 없었고 시아버지 최영감에게도 한결같이 예를 다했다. 최영감은 효성이 깊은 며느리에게 늘 미안해했다. 황대감의 재산에 눈이 멀어 시작된 혼인이라지만 연희의 정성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천명은 변하지 않았다. 새벽 동이 틀 무렵 새벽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나서야 천명은 술에 취해 집으로 돌아왔다. 연희는 집으로 돌아온 천명을 붙잡고 간곡히 부탁했다.
여보, 제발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술만 드시면 어찌합니까?
당신 얼굴을 한번 보시오. 내가 집에 들어오고 싶겠소? 쳇! 당신 아비도 양심이 없지. 재산을 다 준다고 해도 이런 여자랑 어찌 살 남자가 있겠나? 당신 얼굴 보면 내 구역질이 나니 집에 들어오라 닥달하지 마오.
여보, 이러지 마세요, 제발. 제가 어찌하면 당신의 마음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어찌하냐고? 그럼 그 얼굴을 바꿔보시오. 그럼 내 마음을 돌려볼 터이니.
다리를 붙잡고 늘어지는 연희를 뿌리치며 천명은 밖으로 나가버렸다. 비록 외모가 추하기는 했지만 양반집 딸로서 교양이 깊었던 연희는 자신의 신세가 초라하기 짝이 없었다. 연희의 간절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천명의 방탕한 생활은 날로 심해졌다.
그는 마치 자기 돈인 양 황대감의 재산을 펑펑 써댔고 결국 가세는 급격히 기울어갔다. 천명은 날마다 밖으로 나돌았고 그러던 중 우연히 한 과부를 만나게 되었다. 그녀는 백옥처럼 희고 곱디고운 얼굴을 지녔으며 누구든 한번 보면 시선을 떼지 못할 정도로 눈부신 미모를 가지고 있었다. 연희와는 정반대의 외모를 가진 과부에게 첫눈에 반한 천명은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듯 그녀에게 빠져들었고 결국 집을 나가 과부의 집으로 들어가 함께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최영감이 위독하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연희는 정성을 다해 시아버지 곁을 지켰고 아버지의 소식을 들은 천명은 마지못해 집에 돌아왔다.
천명아, 이 아비 마지막 부탁이다. 네 아내를 소중히 해라. 안 그럼 천벌 받을 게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십시오. 저는 이 여자 없어도 잘 삽니다.
그 말에 최영감은 힘겹게 한숨을 내쉬며 연희를 바라보았다.
며느리야, 미안하구나.
그렇게 말끝을 흐리며 그는 눈을 감았다. 최영감이 죽자 천명은 슬퍼하기보다 더 이상 눈치 볼 사람이 없다는 생각에 웃음을 지었다.
이제 아버지도 돌아가셨으니 저 여편네만 쫓아내면 되겠어.
천명은 연희를 쫓아내고 과부를 집에 데려와 살 생각에 신이 났다. 어떻게 쫓아낼까 곰곰이 생각하다 깊은 산속에 절이 하나 떠올랐다. 연희를 인적이 드문 그곳에 버리고 올 작정이었다. 며칠을 궁리하던 천명은 마침내 연희에게 그럴듯한 말을 꺼냈다.
지난 세월 생각해보면 내가 헛되게 살아온 것 같네. 아버지께도 그리고 당신에게도 미안한 마음뿐이야. 그래서 말인데 아버지께 속죄도 할 겸 우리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오지 않겠소?
그의 뜻밖의 말에 연희가 놀라며 말했다.
정말이십니까? 잘 생각하셨어요. 같이 가서 불공을 드리고 와요.
며칠 후 천명은 연희를 데리고 깊은 산속의 낡은 절로 향했다. 길은 험했지만 남편을 믿고 뒤를 묵묵히 따랐다. 절에 도착하자 연희는 법당에 들어가 오랜만에 두 손을 모아 기도를 올렸다. 그 사이 천명은 슬그머니 몸을 돌렸다.
이제 됐다.
그는 날이 저물고 어둑해진 틈을 타 조용히 절을 빠져나왔다. 산길을 따라 걸음에 재촉하며 내려오는 그의 입가에는 은근한 미소가 번졌다. 한편 천명의 인기척이 사라지자 연희는 흐르는 눈물을 삼키며 눈을 질끈 감았다. 남편이 처음부터 자신을 버리려고 이곳까지 데려왔다는 것을 미리 짐작하고 있었다. 연희가 따라올까 헐레벌떡 산을 내려온 천명은 그 길로 과부를 찾아갔다.
헤헤, 이제 모든 일이 끝났어. 나랑 함께 아들, 딸 낳고 잘 살기만 하면 돼요.
과부는 천명의 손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그렇게 천명은 연희를 속이고 과부와 함께 살림을 차렸다. 한편 홀로 남겨져 슬피 울고 있는 연희를 지나가던 스님이 발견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그녀를 거두어 주었다. 그간 연희의 사정을 들은 스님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저런, 너의 얼굴은 비록 아픔을 품고 있지만 너의 내면은 깨끗하고 아름답구나. 속세 인연이란 돌고 도는 법. 인연을 저버린 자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요.
스님은 연희에게 절에서 지내며 마음을 추스리게 했다. 한편 천명은 황대감의 남은 재산을 털어 과부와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기 시작했다. 하지만 사치스러운 생활이 오래갈 리 없었다. 연희가 떠난 지 1년채 지나기도 전에 천명의 돈은 바닥을 드러냈다. 처음에 그에게 정을 쏟던 과부도 가세가 기울자 태도가 돌변했다.
이제 가진 것도 없는 주제에 감히 나와 함께 살겠다고?
있는 돈도 다 써버리고 이젠 집마저 팔게 생긴 천명은 고심이 깊어졌다. 그리고 1년 후 스님은 연희에게 비단 보자기에 싼 작은 병 하나를 건네주었다.
이젠 네가 가야 할 곳으로 가거라.
연희는 스님이 건네준 병을 들고 다시 천명의 집으로 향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잊고 있던 연희가 천명의 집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빼앗고 자신을 산속에 버렸던 남편을 마주하니 분노와 배신감이 끓어올랐다. 대문 앞에 서 있는 연희를 본 천명은 화들짝 놀라며 비아냥거렸다.
아니, 아직 살아있었구나. 그간 소식도 없길래 죽었나 했지.
그의 말투에는 놀람보다 실망이 먼저 스쳤다. 그러나 연희는 천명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여보, 그동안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당신이 저를 싫어하는 건 다 제 얼굴 때문이었겠지요.
천명은 콧방귀를 끼며 말했다.
그걸 이제야 깨달았냐? 그래, 네 꼴을 보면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지.
그러자 연희는 조용히 병을 꺼내며 말했다.
자, 이 약을 드시지요. 스님께서 주신 것인데 이 약을 먹으면 제 얼굴이 당신 마음에 들도록 변할지도 모릅니다.
천명은 의심의 눈초리로 그녀를 바라보며 대꾸했다.
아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나보고 그걸 믿으라고?
스님께서 딱한 제 처지를 가엾게 보고 주신 약이니 믿으셔도 됩니다.
순간 연희의 말에 천명은 욕심이 발동했다.
혹시 정말로 미녀로 변할 수 있을지도 몰라.
천명은 약을 받아들더니 단숨에 들이켰다. 그 순간 천명의 얼굴이 타들어갈 듯 뜨거워졌다. 얼굴이 붉게 부어오르더니 곧 검게 변하고 피부가 뒤틀리며 짓무르기 시작했다. 천연두에 걸린 것처럼 얼굴이 울퉁불퉁하게 변해갔다.
으아! 이게 무슨 일이야?
천명은 얼굴을 감싸쥐고 괴로워했다. 거울을 본 그는 경악했다.
으아! 도대체 무슨 짓을 꾸민 거야?
그토록 혐오하던 곰보 자국이 이제는 자기 얼굴에 가득했다. 그러나 후회하기엔 너무 늦었다. 연희는 차가운 눈빛으로 천명을 내려다보았다.
그렇게 날 괴물 취급하고 내쫓더니 이제 내 찢겨진 마음을 알겠습니까?
과부는 천명의 흉측해진 얼굴을 보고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고 하인들도 그를 혐오하며 모두 떠나버렸다. 결국 천명은 쓸쓸히 남겨져 거울을 부수며 통곡했다. 그날 이후 그는 얼굴을 가린 채 마을을 떠돌았지만 어디에서도 그를 받아주는 곳이 없었다. 한편 연희는 절로 돌아가 조용히 살아갔다. 스님은 독한 약초와 침술로 그녀 얼굴을 정성스레 치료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연희는 예전 아름다웠던 모습을 찾을 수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연희는 마을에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고 가던 길을 멈췄다. 호기심에 사람들 속으로 다가가자 그들 앞에선 웬 남자가 돌 하나를 베고 싸늘히 죽어 있었다. 자세히 보니 거짓골이 되어 있는 천명이었다. 얼굴은 흉측함으로 얼룩졌고 옷은 찢어져 그의 몰골은 처참했다. 마을 사람들은 혀를 찼다.
남의 얼굴을 조롱하더니 스스로 그 꼴이 되어버렸구먼.
누군가는 안쓰럽다는 듯 한숨을 쉬었지만 대다수는 차가운 시선으로 그를 외면했다. 연희는 한참 동안 천명의 시신을 바라보았다. 예전에 그날 차갑게 웃으며 자신의 얼굴을 짓밟던 남자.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이상 비웃을 입도 바라볼 눈도 없었다. 연희는 조용히 돌아섰다. 차가운 바람이 불었다. 이 마치 모든 것이 끝났다는 듯.
안녕하세요. 이야기 들려주는 새벽입니다. 이번 이야기 즐겁게 보셨나요? 연희의 가슴 아픈 이야기는 결국 인과응보로 끝이 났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